안녕하세요. 재미난 연구소입니다. 재미난 연구소는 이삭의집 친구들과 독도에 갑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팔, 구, 십 드디어 떠나게 됩니다. 자, 답사를 다녀왔는데요. 서울 수서역에서 에스알티를 타고 포항 울릉크루즈 앞에까지 도착을 했습니다. 포항 울릉크루즈 안에 들어갔더니 사 인에서 육 인실, 그리고 또 이 층 침대로 구성한 이런 방으로 되어 있었고요. 크루즈는 엄청나게 쾌적하고 또 크고 신기한 숙소였습니다. 방에 화장실도 있었고요. 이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었습니다. 크루즈 배는 오 층, 육 층, 칠 층, 팔 층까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육, 칠, 팔 층이 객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복도 및 방에는 여러 안전장치가 방마다 설치되어 있었고요. 승객들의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안내도 및 비상탈출구, 그리고 또 각종 오락시설, 유흥시설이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. 크루즈는, 크루즈는 주로 오 층이 메인 층이었고요. 열심히 여섯 시간 달리다 보니까 드디어 울릉도에 도착을 했는데요. 울릉도는 그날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답사 가는데 무리가 없었습니다. 일단 도착하자마자 울릉도에서 미역국을 든든하게 먹고, 그리고 또 독도에 가는 쾌속선을 갈아타고요. 독도로 출발 준비를 했습니다. 자, 영상 보시는 것처럼 날씨가 너무 좋은 날이라서 우리 이삭의집 친구들과 독도 갈 때도 이렇게 날씨가 잠잠하고 평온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드디어 독도로 출발합니다. <clears throat> 대한민국 최동단 우리 땅 독도, 이삭의집 친구들과 이박 삼일간 즐겁게 다녀올 독도를 상상하면서 답사를 갔습니다. 드디어 안내방송에 따라 독도에 내렸고 드디어 우리 땅 독도에 도착했습니다. 이날 삼사백 명의 관광객들도 같이 독도에 있는데요. 모두 환호성을 울리고 애국가를 부르는 시민들도 있었습니다. 그날 갑자기 안개가 몰려왔지만 더욱더 신비하게 느껴졌고요. 그리고 인류는 두 부류로 나누게 됩니다. 독도에 가본 사람과 독도에 못 가본 사람. 자, 즐거운 독도 답사를 마치고 우리는 독도 새우를 먹을 거고요. 그리고 또 바다가 보이는 리조트에서 즐거운 대화와 행복한 이야기로 아름다운 추억을 쌓을 겁니다. 바로 여기가 우리가 머물게 될 바로 대아 리조트라는 바다가 보이는 숙소입니다. 에스컬레이터가 있는 특징이 있었고요.
우리는 독도에서 맛있는 음식들이 엄청나게 기다리고 있는데요. 여행의 진짜 맛은 또 볼거리, 체험거리, 먹거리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 기대해도 좋습니다. 독도 울릉도는 정말 아름답고 공기가 마치 산소 호흡기를 착용하고 있는 듯 너무 청정한 깨끗한 섬이었습니다. 자, 이박 삼일간의 짧지만 긴 독도 여정. 하지만 우리는 평생 잊지 못할 즐거운 추억과 그리고 누구나 갈 수는 있어도 아무나 갈 수 없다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신비의 땅 독도에 멋진 추억을 만들고 올 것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진짜 신나고 멋지게 그리고 아름답게 독도의 추억을 만들고 옵시다. 본 프로젝트는 재미난연구소 이독프 칠팔구십을 위해서 총 백오십 명의 펀딩 후원자들과 재미난 연구소가 함께 준비를 할 예정입니다. 그러니 우리 이삭의집 친구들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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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 즐겁게 신나고 재밌게 독도에 다녀옵시다. 그리고 함께 고생해주신 이삭의집 김태훈 훈가장님께 감사드리며 반갑게 맞아준 독도 수비대에도 화이팅을 외칩니다. 이독프 칠팔구십 재미난 연구소.